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좀 설명드릴 내용은 장 막판에 지금 여기 대표적인 걸 지금 제가 오이솔루션 제가 리뷰하는 종목 하나 놨는데, 자, 이게 갑자기 동시호가에서, 그쵸? 네, 동시호가에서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몇 프로냐면 이거 3%예요. 3% 나왔는데, 이런 종목들이 코스피에도 있고 지금 코스닥에도 있습니다. 반면에 오른 종목도 있는 반면에, 자, SK하이닉스처럼 하방으로 지금 빠진 종목도 있어요. 보시면 네, 이것도 1% 가까이 빠졌습니다. 자, 이게 갑자기 왜 이러냐, 이런 변동성이 왜 그러냐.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앞으로도 이런 변동성이 있을 때 이제 본인 자신이 이제 수혜를 받아야겠죠. 그쵸? 그게 중요합니다. 지금 이걸 왜 그런지 알아봤자 의미가 없어요. 앞으로 알면 뭐합니까? 또 이런 거에서 내가 수혜를 받지 못하는데, 그쵸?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MSCI의 포트폴리오 rebalancing으로 인해서 신규 종목도 들어오고 기존에 있던 종목도 나가고 비중도 조절하게 되면서 거기에 대한 편입이 지금 반기의 시작, 새로운 반기 시작, 그쵸? 6월달 시작으로 이렇게 좀 넘어간 것 같아요. 그래서 6월달에 지금 넘어가면서 rebalancing 된 것 같은데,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이러한 rebalancing에서 수혜를 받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코스닥이나 코스피 종목에 외국인의 개입이 있는 종목, 그리고 두 번째, 그런 종목들 중에서 부채 비율이 낮은 종목, 그리고 세 번째, 그 중에서 수익을 지속적으로 창출할 수 있는 기업, 그리고 네 번째, 그 기업의 판매하고 있는 제품이 어떤 전세계 시장의 마켓 쉐어를 차지하고 있는 그런 종목들에 한해서 신규 편입에 대한 수혜를 받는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종목을 갖고 있으면, 제가 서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수혜를 어떻게 보면 받을 수가 있다는 거죠. 예를 들면은, 자, 여기 보시면, 오늘장 코스닥이 1600억 매수를 했어요. 그리고 코스피가 2000억 가까이 매도를 했습니다. 근데 이거의 주체가 보시면은 마지막에 나왔어요. 자, 자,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이 쭉 빼다가 다시 매수세로 들어오는 척 하다가 장 막판에 1,000억이 나갔습니다. 그쵸? 그래서 2천억이 지금 매도로 잡혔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장 막판에 개인이 1,000억을 팔고 그 1,000억을 외국인이 1,000억을 샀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이제 포인트는 뭐냐면 외국인이 코스피에 rebalancing을 하는 신규 편입 종목은 코스닥보다는 많지 않다. 즉 이탈된 것들이 많다. 이것은 6월 달에도 코스피보다는 코스닥이 더 상승 탄력을 줄 가능성이 크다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저는 아직도 그 코스피보다는 코스닥으로 가는 것이 맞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코스닥을 좀 보시게 되면은 지금 1,000억을 매수했죠. 근데 자, 여기 보시면 자, 코스닥은 1,000억 매수면 많이 매수한 거예요. 그렇죠? 근데 이게 꾸준히 매수를 하거나 아니면 한 방에 장초반에 매수를 하거나 이렇게 됩니다. 근데 동시호가에 1,000억을 매수하는 경우는 정말 흔치 않거든요. 정말 흔치 않습니다. 1,000억을 매수했습니다. 근데 장 막판 10분 안에 매수를 해버렸어요. 그러면 오늘 외국인이 매수한 종목들, 코스닥 종목들 잘 눈여겨보면 앞으로도 상승할 가능성이 크다는 얘기랑 비슷합니다. 뭐 거기에 제가 하고 있는 종목들 여러 개가 지금 들어가 있지만 그건 제가 나중에 종목 리뷰로 좀 설명을 드리고, 자, 오늘 장에서 제 포인트는 자, 요거를 보시고 시가총액 상위 종목의 코스피 종목을 이렇게 놓고 자, 5분봉으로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삼성전자 올라갔죠, 이렇게? 네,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수혜를 받은 거죠. rebalancing에서. SK 하이닉스 빠졌어요. 그러니까 삼성전자, SK 하이닉스 고민하는 거는 앞으로는 삼성전자가 낫다는 얘기랑 얼추 맞습니다. 그리고 크게 크게 바뀐 것만 보겠습니다. 네이버 같은 것도 하락이 큽니다. 오늘 6% 하락했어요. 그렇죠? 이거 좀 빠진 것만 해도 지금 2%입니다. 그렇죠? 하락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제가 좀 한 말씀 드리면, 남의 떡이 좋아 보이는데 그때가 가장 위험할 때예요. 여러분의 그 위치를 지키셔야 됩니다. 뭐 네이버에 물리신 분 계실 거예요, 분명히. 지금 제 방송 듣고 또 5G랑 비밀을 잘 가지고 가시다가 털고 뭐 2차전지 가거나 2차전지에서 또 그 언택트로 가거나 이러신 분 있으신데 네이버 들어갔다면 물리셨을 거예요. 어찌됐건 남의 떡이 이제 커 보이면 그때가 이제 가장 위험할 때입니다. 자, 그리고 삼성전자 우선주 보면은 우선주는 좀 빠졌어요. 이렇게 빠졌고, SDI도 빠졌습니다. 네이버랑 카카오인데 카카오는 또 수혜를 받았어요. 요거를 좀 봤을 때 지난 영상에 제가 네이버, 카카오 뭐 둘 다 사면 안 된다 나도 얘기했고, 아직 내가 언택트를 사기에는 좀 그런데 만약에 산다면 네이버 쪽이 낫지 않나, 캐시카우가 있기 때문에. 그런데 지금 또 이렇게 하방을 내리다 보면은 지금의 또 메리트는 요거만 봐서는 또 카카오가 더 올라갈 것 같지만 이것도 또 봐야 됩니다. 왜냐면 지금 네이버가 좀 많이 빠졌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는 이렇게 참조를 하시고, LG생활건강도 좀 빠졌고, 현대차는 당연히 빠졌겠죠. 이건 뭐 말할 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모비스도 빠졌겠죠. 빠졌고, 모비스는 뭐 그냥 보합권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SK텔레콤 좀 빠졌고, NC 좀 빠졌고, 포스코 좀 많이 빠졌고, SDS는 이제 올랐겠고, 이렇게 기아차 빠졌겠고, 그렇죠? 아무래도 빠졌겠죠. 네, 빠졌고, 요거는 거의 이제 흐름과 비슷합니다. 실적과 그런 앞으로 향후의 전망, 삼성전기 이제 올랐겠죠. 이거는 이것도 이제 좀 이렇게 올랐습니다. 1%, 1.2% 정도 올랐습니다. 이렇게 보고, 자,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헬스케어 블록딜 나왔지만은 거의 2%가 넘을 거예요. 그렇죠? 2%, 2.3% 올라졌습니다. HLB 올라졌고요. 제약 올라졌고, 자, KMW 좀 올라졌고, 에코프로비엠 올라졌고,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코스닥에서는 결국에는 바이오, 5G, 밑에 내려보면은 2차전지 여기 있죠? 프로비엠, 2차전지, 바이오 이렇게 지금 되고 있고, 5G, 그리고 여기 보시면 클래시스도 있죠. 이렇게 시가총액 상위가 지금 벌써 29위로 이제 올라왔습니다. 클래시스가 뭐 조용히 좀 가고 싶은데 오늘 좀 시끄러웠네요. 그쵸? 뭐 어찌됐건은 이렇습니다. 그리고 천보 올라갔죠. 그쵸? 그러니까 제가 종목 드린 종목 중에서 2차전지 종목 중에서도 이렇게 수혜를 받는 것들은 괜찮은 기업들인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기업 공부를 안 하면 요럴 때 흔들립니다. 지금 보십시오. 이거 제가 찍은 종목 중에서 바이오 리뷰 드린 거, 그 다음에 2차전지 리뷰 드린 거, 그쵸? 클래시스 포함되어 있고, 첨보 있고, 그쵸? SF 반도체. SF 반도체는 오늘 2.7%가 올라서 끝났습니다. 그쵸? SF 반도체 있고, 저 RFHIC 있고, 그쵸? 오이솔루션도 있을 겁니다. 오이솔루션 좀 밑으로 내려가야 되는데, 오이솔루션도 쳐보겠습니다. 이것도 오늘 아주 5%까지 올랐어요. 그래서 장 막판에는 이제 거의 3% 가까이 올랐고, 자, 이런 걸 봤을 때 지금 앞으로 향후 6월달과 7월달은 제 생각엔 코스닥의 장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rebalancing을 점점 코스피에서, 코스피 제조업에서 코스닥으로 변경이 되는, 지금 코스닥도 무조건 뭐 허무맹랑한 종목들이 아니라 다들 미래 성장성이 있고 실적이 뒷받침되는 종목들이에요. 그래서 그런 종목들 지금 rebalancing 되고 있고, 어떻게 보면은 저희 채널에서 가장 수혜를 받지 않았나 이렇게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힘드실 텐데 지금 이 업종별 코스닥을 내용을 보시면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자, 여기 뚫었잖아요. 그죠? 예, 이거 675 여기 뚫었습니다. 그쵸? 그럼 여기 제가 여기 뚫는 의미를 설명드렸으면 여기 다시 뚫을 때까지는 가봐야 되는 거예요, 솔직히. 그리고 이게 지금 V자가 아니라 지금 대세 상승 아닙니까? 그죠? 거래량 보시고 월봉에 이런 거래량 나온 적이 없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쵸? 저는 일단 가져가 보려고 합니다. 조금 제가 이렇게 너무 무모하다고 생각하고 대응이 안 된다고 생각하는데, 지금 제가 생각할 때는 대세는 이미 지금 정해졌다고 생각을 합니다. 코스닥에서 계속 주장을 제가 이 400포인트, 450포인트 때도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영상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코스피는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제 포트폴리오는 대부분이 이제 코스닥으로 돼 있어요. 네, 저는 뭐 거짓말 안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도 이제 판단을 하시는 게, 물을 거슬러 가야 되냐, 물을 타고 가야 되냐, 그 차이입니다. 다음 달이 저는 기대가 돼요. 6월달이. 6월달이 기대가 되고, 이런 부분을 봤을 때 우리도 한번 rebalancing을 해야 되지 않나. 이렇게 한번 코스닥에서 코스닥 좋은 정보 안 갖고 계신 분들 rebalancing을 한번 하실 필요가 있고, 자, 오늘 장 종료 확인하신 다음에 마지막 동시호가 때, 장마감 동시호가 때 상승한 종목들 스캔 하셔가지고 투자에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